우리 국가의 보건을 가장 우월하고 선진적인 사회주의 보건으로 발전시켜 인민들이 현대의학의 혜택을 마음껏 누리도록 하시려 언제나 마음 쓰시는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지금으로부터 팔 년 전인 이천십칠 년 유월 십구일 새로 건설된 평양 치과위생용품 공장을 현지 지도하셨습니다. 몸소 치과위생용품을 전문으로 생산하는 공장 건설을 발기하시고 건설에서 제기되는 모든 문제들을 하나하나 풀어주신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께서 완공을 앞둔 공장을 찾으시어 크나큰 헌신과 노고의 자국을 새겨가셨다고 하면서 지배인 리용숙 동지는 뜻깊은 그날의 감격을 전했습니다.
그때 공장은 완공을 앞둔 때여서 어, 여기저기서 미진된 부분들에 대한 작업이 한창이었습니다. 어, 저도 그때 현장에서 어, 노동자들과 함께 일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러한 때 경의하는 청성님께서 우리 공장을 찾아주셨습니다. 작업복을 입고 나선 재스러움에 잠겨있는 저의 손을 정의 잡아주신 경의하는 청성님께서는 자신께서는 오늘 제품이 쏟아져 나오는 것을 보러 오신 것이 아니라 제품이 꽝꽝 쏟아져 나오도록 대책을 세워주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뜨겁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시고는 환한 미소 속에 공장의 전경을 바라보시면서 정말 멋쟁이 공장이 또 하나 일떠섰다고, 이 공장은 당에서 제일 관심하는 공장이라는 최상의 믿음을 안겨주셨습니다.
그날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평양 치과위생용품 공장은 당에서 인민들과 약속한 공장이라고, 이 공장은 당에서 인민들의 건강을 보호 증진시키고 그들에게 문명한 생활을 보장해주기 위하여 건설한 공장이라고 하시면서 공장을 조업한 다음에는 생산을 정상화하여 인민들이 실제 그 덕을 보게 해야 한다고 간곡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날 경의하는 청성님께서는 우리 공장에서 생산한 제품들도 몸소 보아주셨습니다. 어, 치간실 이쑤시개를 손에 드시고 그 질을 회하신 어, 경의하는 청성님께서는 우리 인민들에게 질 좋은 치과위생용품을 안겨주려던 자신의 소원이 풀리게 되었다고, 인민들이 무병장수를 위한 일을 또 하나 해놓고 보니 정말 기분이 좋다고 뜨겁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질 좋은 치과위생용품을 많이 생산하여야 우리 인민들이 구독을 벌 수 있고, 또 공장만 번듯하게 지어놓고 생산을 정상화하지 못하면 공장을 현대적으로 건설한 보람이 없게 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우리 공장이 일도선지도 열해가 지났지만 공장 조업식은 우리 칫솔 직장이 꾸려진 이천이십삼 년 시월이야 진행되게 되었습니다. 거기에도 가슴 뜨거운 사연이 깃들어 있습니다. 공장을 찾으신 그날 공장의 생산 종용을 하나하나 려하시던 경애하는 총수동지께서는 생산 지표 가운데 이거 칫솔이 없는 데 대해서 지적하시면서 예, 공장의 건물을 따로 하나 지어서 예, 칫솔 직장을 잘 꾸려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칫솔 생산 공정을 꾸리는 데서 나서는 수십 차례의 귀중한 가르침을 주시며 걸음걸음 이끌어주신 경애하는 총수동지 영도 밑에 우리 공장은 종합적인 치과 위생용품 생산기지로 될 수 있었습니다.
생산에서 제기되는 문제는 자신께서 모두 풀어주시겠다고, 생산을 높은 수준에서 정상화하여 질 좋은 치과위생용품을 인민들에게 떨구지 말고 보장해 주어야 한다고 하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그날의 간곡한 당부를 이곳 일꾼들과 종업원들은 언제나 가슴마다에 깊이 새겨안고 살며 일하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소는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직접적인 가르치심에 의하여 꾸려진 것입니다. 공장을 찾으신 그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앞으로는 생산한 제품을 분석하는 데만 머무르지 말고 여러 가지 기능성 치약과 치과 약재들에 대한 연구도 해야 한다고 하시면서 그와 관련한 문제들도 하나하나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날이 말씀을 높이 받들고 우리 연구사들뿐 아니라 공장 안의 일꾼들과 종업원들 누구나 할 것 없이 개발자 연구사가 돼서 기능성 치약을 비롯한 새 제품 개발 사업과 제품의 질제고를 위한 사업에 적극적으로 참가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 알로에와 환경
지금 공장 일꾼들과 종업원들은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십이 차 전원회의를 당결정관철의 자랑찬 성과로 맞이할 일념 안고 인민들의 건강증진에 이바지하는 질 좋은 치과위생용품들을 더 많이 생산하기 위한 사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당과 인민의 일심단결을 핵으로 하는 우리의 정치 사상적 위력을 더욱 강화하자.
과감한 투쟁으로 사회주의 건설의 전면적 발전을 위한 토대를 강력히 다지자. 모든 혁명진지를 삼 대 혁명화할 때 대한 당정책적 요구에 맞게 전국 각지에서 삼 대 혁명의 불길을 세차게 지펴올려 당중앙전원회의 결정 관철에서 혁신적 성과들을 이룩하고 있습니다.
미림 관문발전소에서 삼 대 혁명 붉은기 쟁취운동 결의 목표를 현실성 있게 세우고 대중의 정신력을 분출시키기 위한 사상교양 사업의 실효성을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발전소에서는 모든 종업원들이 전력 생산을 위하여 바쳐주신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 헌신과 노고를 모든 종업원들이 가슴마다에 새겨안고 전력 증산을 위한 사업에 한 사람같이 떨쳐 나서도록 하는데 사상교양 사업에 중심을 두고 이 사업을 힘있게 불러왔습니다. 그리고 전력 증산을 위한 강도를 쟁축 기술혁신 운동에서 찾고 그것을 이중 삼등명 불공의 쟁취를 위한 결의 목표에 현실 있게 반영하고 이 사업을 힘있게 불러오는 과정에.
정보화 시대의 요구에 맞게 통합 생산 체계를 구축하고 같은 물량을 가지고도 발전기의 효율을 최대한 보장하면서 전력증산 투쟁을 힘있게 벌려온 미림 관문발전소에 이중 삼 대 혁명 붉은기가 수여됐습니다. 모임에서 토론자들은 사회주의 강국 건설에서 전력공업이 차지하는 위치와 중요성을 다시금 깊이 새겨안고 대중적 기술혁신 운동을 더욱 힘있게 벌려 전력 생산의 현대화 과학화를 보다 높은 수준에서 실현함으로써 늘어나는 전력 수요를 원만히 보장할 결의들을 굳게 다졌습니다. 만년제약공장에서도 삼 대 혁명의 기치를 높이 들고 단위 발전을 일으켜나가고 있습니다.
대중적 기술혁신 운동을 힘있게 벌리는 것을 단위 발전이 그 열쇠로 틀어지고 여기에 큰 힘을 넣었습니다. 우리의 복원을 그 가장 인민적이며 선진적인 복원으로 그 되게 하려는 어머니 당의 그 숭고한 뜻을 종업원들이 가슴마다에 깊이 스며주기 위한 사업을 실속 있게 진행해서 그들 모두가 대중운동에 적극 떨쳐나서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기술혁신 목표를 현실성 있게 세우고 기술혁신 분공을 대상의 특성과 수준에 맞게 주어 매월 실속 있게 청와대책했습니다. 이 과정에 원료 그 처리 공정을.
과학기술을 생명선으로 틀어쥐고 경영관리의 과학화 정보화를 적극 실현해서 의약품 개발과 생산에서 성과를 거두고 있는 만년제약공장에 이중 삼 대 혁명 붉은기가 수여됐습니다. 수여 모임에서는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정령이 낭독된 다음 표창장과 이중 삼 대 혁명 붉은기, 삼 대 혁명 붉은기 훈장이 수여됐습니다. 모임을 통해서 참가자들은 올해를 보건혁명의 원년으로 정하고 나라의 전반적인 보건을 진흥시켜 인민대중 중심의 우리식 사회주의의 우월성과 본태를 옹호고수하고 발전시켜 나가려는 어머니 당의 뜻을 실천적 성과로 받들어 나갈 결의를 가다듬었습니다.
당 제팔 차 대회가 제시한 목표 점령을 위해 들끓고 있는 각지의 주요 전구들마다에서 일꾼들과 당원들과 근로자들을 증산투쟁, 애국투쟁으로 힘있게 불러일으키기 위한 선전선동 활동이 강력히 전개되고 있습니다.
평안남도 안의 집중 강연 선전대원들이 도안의 농장불들마다에서 올해 알곡 생산 목표 점령을 위한 투쟁으로 대중을 힘있게 불러일으키는 강연 포성을 힘차게 울리고 있습니다. 선전선동 활동의 실효성을 높이는 데 모를 받고 도안의 지게강연 강사들은 강연 자료들을 참신한 내용들로 일관시키고 시, 노래 등의 선종의 품을 들여서 강연 선전 활동이 농업근로자들의 심금을 울리는 산정치 사업으로 되도록 했습니다. 한편 대동군 기동예술 선동대원들도 군안의 농장들에서 기백 있는 선동활동을 진행해서 전야의 분위기를 한껏 고조시켰습니다.
라선시 선봉구역 안의 지게강연 강사들도 구역 안의 여러 농장에서 농업근로자들과 일도 함께하고 경제선동 활동도 벌이면서 올해에도 다수확을 이룩할 일념 안고 당면한 영농작업을 힘있게 다고치고 있는 농업근로자들을 고매주었습니다. 형제산 구역의 집중 강연 선전대원들도 화성지구 사 단계 일만 세대 살림집 건설장에서 힘있는 선전선동 활동을 벌였습니다. 집중 강연 선전대원들은 나날이 변모돼가는 조국의 모습을 구가한 여러 형식의 종목들과 한 그램의 세멘트도 소중히 여기고 절약하는 것이 애국이라는 주제로 강연제강을 새롭게 준비해서 사상사업의 침투력을 높이도록 했습니다. 약동하는 생기와 활력을 부어준 집중 강연 선전대원들의 힘찬 선동은 수도건설의 번영기를 열어나가는 건설자들의 심금을 뜨겁게 울려주었습니다.
당 제팔 차 대회와 당중앙전원회의 결정관철로 들끓고 있는 각지 농장들의 전야마다에 흐뭇한 밀보리 작황이 펼쳐졌습니다. 지난해보다 밀보리 면적을 십 퍼센트 더 늘리고 비배관리의 과학화 수준을 높여온 연안군 송야농장의 일꾼들과 농업근로자들이 충천한 기세로 밀보리 가오를 힘있게 다그치고 있습니다.
보다시피 우리 작업반 밀작항도 괜찮습니다. 그 비결 중에 하나가 바닷물 생물활성제 수림을 이용한 것을 비롯해서 농사를 과학기술적으로 따져가면서 지원되어 있습니다.
우리 농장은 바닷가에 위치하고 있는 것으로 해서 봄철 기온이 낮고 센바람의 영향을 자주 받는 것으로 해서 농사에 지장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기 밀보리 농사만 놓고 봐도 정부당 평균 석 톤밖에 소출을 내지 못했습니다. 올해부터 우리 농장에서는 바닷물 생물 활성제 수림을 악구로 비배관리에 적극 이용하고 있는데 지난 시기에 정부당
농장에서는 포전별로 이삭의 유문 상태를 구체적으로 따져보면서 노력 조직을 합리적으로 하고 농기계들의 가동률을 높여 매일 수확 면적을 늘리고 있습니다.
외화농장을 비롯한 염주군 안의 여러 농장들에서도 바닷물 생물활성제에 의한 밀 비배 관리를 진행해서 좋은 결실을 보고 있습니다. 올해 알곡 생산 목표 점령을 위해 연초부터 모든 영농 작업을 과학기술적 요구대로 알심있게 해온 염주군의 농업 근로자들은 그 기세를 늦추지 않고 밀 비배 관리에 계속 큰 힘을 넣어서 높고 안전한 수확고를 마련해가고 있습니다.
농업과학원 농업첨단기술결의소에서 논판양호를 비롯한 유기농법을 해당 지역의 특성에 맞게 도입 일반화하기 위한 사업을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우리가 사련시 봉이농장만 놓고 봐도 십여 정보 인원의 새끼 메기를 십오만 마리 정도 놓아줬습니다. 그래서 생육전 기간
다년간의 연구과정을 통해서 농업 생산물의 질을 유기인증의 요구와 기준에 도달시킨 이곳 연구사들은 논판양호 족지 선정을 비롯해서 유기농법 도입과 관련한 지도서들을 부단히 갱신하면서 유기농법의 생활력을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무슨 살처제, 살충제, 비, 화학비료를 전혀 쓰지 않고도.
도입단위 농업근로자들의 말에 의하면 논판양호와 오리 놓아주기를 잘 배합하면 농약과 화학비료를 전혀 쓰지 않으면서도 종보당 수확고를 체계적으로 누릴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이곳 연구사들은 토지를 보호하면서도 농업 생산을 안정적으로 누릴 수 있게 하는 유기농법을 문덕군과 안악군을 비롯한 각지의 여러 농장들에 도입하기 위한 연구를 더욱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만경대구역 원로남새 농장에서 우랭이를 이용한 논뼈 비배관리에 힘을 넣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랭이 유기농법을 받아든 지 한 십 년은 됐습니다. 지난해만 놓고 봐도 팔십 퍼센트 면적을 받아들였는데 정보당 한 일만 마리 정도 놔줬습니다. 도입하면서 보면 우랭이를 놓아줄 때의 논물 온도와 뿌리는 시기를 잘 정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날씨가 차면 우랭이가 활발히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논물 온도는 그저 십팔 도 내지 이십오 도 시대가 제일 좋았습니다. 어, 모사리가 끝난 후 열흘 내지.
동창렬 분조장은 모사리가 끝난 후 논뼈의 생육 상태에 따라 우랭이 놓아주기를 진행했는데 결과 많은 노력을 절약하면서도 김잡이 효과를 높였다고 했습니다. 이런 성과와 경험에 토대해서 올해 농장에서는 우랭이 도입 면적을 훨씬 늘리고 우랭이 놓아주기를 기술적 요구대로 진행해서 다수확을 안아올 수 있는 담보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자연 에너지를 적극 이용할 때 대한 당정책을 높이 받들고 지금 많은 단위들에서 자체의 실정에 맞게 자연 에너지를 개발 이용하기 위한 사업이 활발히 벌어지고 있습니다.
국가과학원 자연에너지 연구소에서 최신 기술들을 개발 도입하는 데 힘을 집중하며 자연에너지 이용 분야를 보다 넓히기 위한 연구사업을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수력이 풍부한 우리나라의 실정에 맞게 여러 가지 극소형 수력 타빈들을 개발한 연구소에서는 이것을 규격화 표준화하기 위한 사업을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현재 연구소에서는 설계 계산과 컴퓨터 모의 시험, 집체적인 기술 협의를 심화시키면서 연구 성과들을 현실에 도입하기 위한 사업도 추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공장의 여러 곳에 수백 개의 태양빛 전지판을 설치해서 그 덕을 보고 있는 경로 조명전기기구 공장에서는 앞선 기술을 적극 받아들이면서 태양빛 발전 체계의 효율을 최대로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공장 실정에 맞게 총 육십 킬로와트 규모의 계통 병렬형 태양빛 발전소를 일도 세워놓고 전기 수요량의 이십 내지 이십오 퍼센트를 자연 에너지도 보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공장에서는 태양빛 추종 체계를 받아들여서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태양전지판이 태양을 따라 돌도록 함으로써 태양빛 에너지를 최대한 이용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면 일반 고정형에 비해서 평균 일 점 오 내지 일 점 팔 배라는 신뢰를 볼 수 있습니다.
마광진 실장 동지는 오 년 전부터 태양빛 자동 추종 발전 체계를 도입한 경험에 기초해서 현재는 태양빛 전지와 풍력 발전기를 결합해서 날씨 조건에 관계없이 전기를 생산할 수 있는 방법도 창안 도입해서 많은 실리를 얻고 있다고 했습니다.
외교단 사업국 승용차 수리사업소도 근 십 년째 태양빛 발전체계의 덕을 크게 보고 있는 단위들 중에 하나입니다. 사업소에서는 건물 지붕 위에 설치된 이백여 개의 태양빛 전지판을 이용해서 연간 오만 킬로와트시의 전기를 생산하고 있는데 설비 운영과 조명 보장 등 경영활동에 필요한 전력을 모두 자체로 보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태양빛 발전체계의 기술 성능을 부단히 개선하면서 선진적인 기술들을 적극 받아들여서 같은 조건에서도 더 많은 전기를 생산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해 나가고 있습니다.
각지에서 장애자의 날을 기념해서 다채로운 행사들이 진행됐습니다. 과학기술전당에서는 장애자의 날 기념 모임이 진행됐습니다. 조선장애자보호연맹 중앙위원회 위원장 전철희 동지, 련관단위 일꾼들과 종업원들, 장애자들, 가족들 등이 여기에 참가했습니다. 모임에서는 발언들이 있었습니다. 이후 장애자 후원 사업을 잘하고 있는 대상들에게 기부 증서가 수여되고 장애자들의 사업 성과에 대한 소개가 있었습니다. 모임 참가자들은 최근 연간 장애자 보호 사업 진행 정령을 보여주는 동영상 편집물을 시청했으며 장애자들이 창작해서 내놓은 전시품들도 돌아봤습니다.
장애자의 날을 기념해서 청진국장에서는 조선장애자예술협회 예술소조원들의 공연이 있었습니다.
어머니 당의 다심한 사랑과 인민적 시책 속에 희망과 재능을 마음껏 꽃피워가는 장애자들의 명랑하고 활기 넘친 모습은 참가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안겨주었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를 친어버이로 높이 모신 사회주의 대가정에 안겨사는 장애자들의 긍지와 자부심을 예술적 화폭으로 감명깊게 펼쳐보인 공연은 가장 우월한 우리나라 사회주의 제도하에서 복된 삶을 누리는 장애자들의 행복한 생활을 잘 보여줘서 관람자들의 가슴을 뜨겁게 해주었습니다.
한편 장애자 보호사업국 평안남도 장원물자보장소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이 문덕군 독립농장을 찾아 자신들이 성의껏 마련한 지원물자도 넘겨주고 예술공연도 진행해서 농업근로자들과 장애자들을 기쁘게 해주었습니다. 여성 이중창 사랑의 대지, 여성 독창 운명의 손길, 합창 세상의 부름 목소리를 비롯한 다채로운 종목들에서 출연자들은 사회주의 제도의 혜택 속에 떳떳하고 보람찬 생애 자옥을 새겨가고 있는 자신들의 활기찬 모습을 긍지 높이 보여주었습니다.
민주공고의 수도 킨샤사에서 십사 일 폭우로 인한 피해가 났습니다. 이날 스물아홉 명이 목숨을 잃었으며 살림집들과 도로들이 파괴되고 다리가 붕괴됐다고 합니다. 사람들을 소개시키고 안착시키기 위한 조치들이 취해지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에도 시에서는 폭우에 의한 큰 물로 칠십여 명의 사망자와 백칠십 명의 부상자가 나고 하부 구조가 혹심하게 파괴됐습니다.
남아프리카의 동부 케이프주에서 큰 물에 의한 인명피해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주정부가 밝힌 데 의하면 십사 일 현재 사망자 수가 여든여섯 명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지난 구 일부터 지속된 무더기비로 살림집과 병원, 학교들이 파괴됐으며 많은 사람들이 소교됐습니다. 또한 도로들이 침수되고 하부 구조들이 못쓰게 됐습니다.
동물학자들이 절멸 위기에 처한 야생동물들을 보호하고 그 마리수를 늘리기 위한 사업에 힘을 넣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의 시에라리온에서는 비법적인 산림 채벌과 경제활동으로 인해서 침판제 마리수가 급속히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이에 대처해서 학자들은 침판지 보호구를 설정해놓고 거기에 나무를 많이 심어 유리한 서식 환경을 마련해주고 보호구에 대한 사람들의 출입을 제한하는 조치를 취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 유럽의 동물학자들은 기린과 코끼리, 사자를 비롯한 야생동물들의 배설물에서 세포 표본을 수집해서 동물들의 생육 상태를 관찰하는 것과 함께 그것을 배양시키기 위한 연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학자들은 이러한 세포 수집 방법이 절멸 위기에 처한 야생동물들을 보호하는 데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안녕하십니까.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서해안과 북부 내륙의 여러 지역에 구름이 끼면서 함경북도의 일부 지역과 백암에서 한때 비와 소낙비가 내렸고 그 밖의 지역은 주로 개였습니다. 그리고 백두산과 황해남도의 일부 지역에서 오전에 안개가 꼈고 강원도와 함경남도의 일부 지역에서는 삼십오 도 이상의 고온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오늘 평양의 낮 최고 기온은 삼십이 도로서 평년보다 사 도, 어제보단 일 도 높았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이십일 도였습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까지 평양시와 평안남도를 비롯한 중부 이남의 대부분 지역과 평안북도, 자강도, 함경남도 북부의 일부 지역에서 폭우, 많은 비 주의 경보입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까지 중부 이남의 대부분 지역과 평안북도, 자강도, 함경남도 북부의 일부 지역에서 팔십 내지 백이십 밀리미터, 특히 개성시와 평안남도, 황해남북도, 강원도, 함경남도의 일부 지역에서 백이십 내지 백오십 밀리미터, 북부쪽 지역에서는 이백 밀리미터 정도의 폭우를 동반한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견됩니다. 북부의 여러 지역에서는 삼십 내지 오십 밀리미터, 그 밖의 지역은 오십 내지 팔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폭우가 내리면서 일부 지역에서는 벼락이 치고 돌풍도 불 것으로 예견됩니다. 중부 이북의 북부쪽 지역에서는 한때 우박도 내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센바람 주의 경보입니다. 내일 개성시와 황해남북도, 강원도의 일부 지역에서 한때 초당 십오 미터 정도까지의 센바람이 불 것으로 예견됩니다. 때문에 전력공업 부문과 농업 부문을 비롯한 인민경제 모든 부문에서는 폭우와 많은 비, 센바람, 벼락과 돌풍, 우박에 의한 피해가 없도록 철저한 대책을 세워야 할 것입니다.
특히 인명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고 농업 부문에서는 논밭이 침수되거나 이 센바람에 의해서 농작물들이 넘어지지 않도록 하며 국토관리 부문과 교통운수 부문, 전력공업 부문을 비롯한 해당 부문에서는 강하천 제방과 도로, 철길, 통신선로들과 전력계통들이 파괴되지 않도록 위험개소들을 찾아서 철저한 대책을 세워야 할 것입니다. 오늘 밤에 저기압권의 영향으로 전반적 지역에서 대체로 흐려서 서해안 지역과 내륙의 일부 지역에서 십 밀리미터 미만의 비와 소낙비가 내릴 것으로 예견됩니다. 내일 저기압과 불안정한 대기의 영향으로 전반적 지역에서 비와 소낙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이 제일 낮아질 지방은 백두산으로서 칠 도 정도 되겠습니다. 낮 기온이 제일 높아질 지방은 통천 지방으로서 이십칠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그럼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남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폭우를 동반한 비교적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이십삼 도, 내일 낮 최고기온은 이십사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밀융, 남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때때로 비와 소낙비가 내리겠습니다. 평성시 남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폭우를 동반한 비교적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신의주시 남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오후까지 비와 소낙비가 내린 후 밤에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해주시 남서풍이 오 내지 팔 미터로 불다가 칠 내지 십 미터로 비교적 세게 불고 폭우를 동반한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사리온시 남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비교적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강계시 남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때때로 비와 소낙비가 내리겠습니다. 원산시 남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비교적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함흥시 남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비교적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청진시 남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새벽에 흐려서 한때 비가 내리고 오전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혜산시 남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때때로 비와 소낙비가 내리겠습니다. 개성시 남서풍이 오 내지 팔 미터로 불다가 칠 내지 십 미터로 비교적 세게 불고 폭우를 동반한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조선동의 함경북도의 먼바다에서 중급경보, 강원도의 대부분 해상과 함경남도 해상, 함경북도의 가까운 바다, 조선 서해의 평안남도, 황해남도 해상에서 주의경보입니다. 내일 함경북도의 먼바다에서는 남풍이 오후부터 초당 이십 미터 정도까지 매우 세게 불고 물결은 최고 사 미터 정도까지 매우 높겠습니다. 가까운 바다에서는 남풍이 오후부터 세게 불고 물결은 최고 삼 미터 정도까지 높겠으며 흐려서 비가 내리겠습니다.
연안 수역을 제외한 강원도의 대부분 해상과 함경남도 해상에서는 남풍이 오후부터 세게 불고 물결은 최고 삼 미터 정도까지 높겠으며 흐려서 비가 내리겠습니다. 평안남도와 황해남도 해상에서는 남풍이 오전부터 세게 불고 물결은 최고 삼 미터 정도까지 높겠으며 비가 내리겠습니다. 평안북도 해상에서는 남풍이 비교적 세게 불고 물결은 이 미터 정도까지 일겠으며 비가 내리겠습니다. 모레 조선동해의 먼바다에서는 남서풍이 세게 불다가 오후부터 조금 약해지고 물결은 최고 삼 미터 정도까지 높다가 점차 이 미터 정도까지 낮아지겠습니다. 조선동해에 가까운 바다에서는 남서풍이 비교적 세게 불다가 점차 약해지고 물결은 이 미터 정도까지 일겠으며 이 조선 소위 해상에서는 북서풍이 비교적 세게 불다가 점차 약해지고 물결은 높지 않겠습니다. 이 때문에 내일 조선동해의 대부분 해상과 평안남도, 황해남도 해상에서 모레는 조선동해의 먼바다에서 강풍과 높은 파도에 의한 피해가 없도록 수산과 해운 부문에서는 철저한 안전대책을 세우기 바랍니다. 특히 내일 황해남도 룡연군으로부터 연안군까지의 연안 수역에서 양식시설물들이 피해를 입지 않도록 사전대책을 잘 세우기 바랍니다. 날씨를 알려드렸습니다.